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먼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를 아시나이다. 사랑하는 주를 아시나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나하나 말씀해 주실 때에 말씀이 새겨지게 되길 원하고 또 새겨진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그리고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씀이 들려질 때에 이 말씀이 나에게 새겨지고 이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 주일입니다. 혹시 들어오실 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로비에 보면 어린이 주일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종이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꼭 가셔서 보셨으면 좋겠는 게 그 종이에 뭐가 적혀 있냐면 아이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아이들의 기도의 제목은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그곳에 적혀 있는데 손으로 적은 것들은 자기들이 직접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보시고 아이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도 오늘 말씀해 주셨는데 다른 세대가 아니라 정말로 믿음의 축복의 세대, 다음 세대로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모두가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좋은 일이 생기는 것도 굉장히 감사한 일이지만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도 더욱더 감사하고 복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일반적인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누구든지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입니다. 거짓 없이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죠. 또 상대방의 조건에 따라 태도를 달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평등하게 대하는 게 바로 좋은 사람입니다. 또 아낌없이 나눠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외로울 때에 마음도 나눠주고 또 바쁠 때에는 시간도 나눠주고 궁핍할 때에는 물질도 나눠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좋은 사람입니다. 물론 이렇게 나눠줄 때에 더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나눠줄 때 생색내지 않고 티내지 않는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맡겨진 일에 성실한 사람이 좋은 사람들이고, 누가 보든지 또 알아두든지 말든 해야 할 일을 묵묵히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좋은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서 삶의 모범이 되는 사람, 그리고 배우고 싶다, 배우고 싶고 배우고 싶고 싶은 사람, 또 삶의 의미를 일깨워주고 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사람들이 바로 좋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지금 좋은 사람의 조건들을 여러 가지 쫙 나열을 했는데요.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도 굉장히 엄청난 기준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상대방이 보시기에 여러분들은 좋은 사람이십니까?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지금 이 시간에 질문해 본다면 어떤 분이라도 자신 있게 아, 저는 좋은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하실 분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런 조건 저런 조건 때문에 아, 저는 아직은 좋은 사람 아닐 겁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세상적인 기준으로도 분명하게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좋은 사람 하면 생각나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알버트 슈바이처 같은 분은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였고 모든 인류에게 정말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분이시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한국의 슈바이처라는 별명을 가지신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장기려 박사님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장기려 박사님 같은 분은 정말로 좋은 사람의 모델이 되기에 충분하신 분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유명한 인물들 중에서만 좋은 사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명하지 않더라도 우리 주위에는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누군가의 기억 속에 좋은 사람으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은 좋은 사람들이 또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듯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너무도 소중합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만큼 귀한 일은 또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조금 더 귀한 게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보다 귀한 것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가 좋은 사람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좋은 사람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소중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주고 계십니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세상이 정말 왜 이 모양이냐며 탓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탓하는 사람 말고 정말 우리 스스로가 좋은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위에 옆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말씀해보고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제가 좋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베드로는 아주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 베드로도 어떻게 보면은 베드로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하게 말씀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서 오늘 함께 말씀을 한 절 한 절 볼 텐데, 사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의 내용을 먼저 보면은 20장 내용을 봤을 때에 마치 그 말씀이 완전히 다 마무리될 만한 내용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요, 요한복음 20장의 마지막 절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21장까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요한복음 20장 31절까지만 보더라도 이 말씀이 마치 요한복음의 마지막을 다 마무리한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마지막을 완벽하게 장식할 만한 부분이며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정말로 한 문장으로 완벽하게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오냐면 21장이 나오게 됩니다. 20장에서 마치 마무리될 것 같았던 말씀이 끝나지 않고 21장으로 넘어가는데, 내용상으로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조반을 먹으면서 대화를 나누는 내용이 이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마땅히 끝났어야 될 부분 같은데 어색하게 이어지지만 21장의 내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른 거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오늘 본문의 주인공, 예수님에게 좋은 사람이었고 또 예수님에게 좋은 사람이었고 좋은 사람으로 예수님을 만났던 베드로에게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8절에서 31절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기 전에 베드로가 자신은 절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다며 믿음에 대한 자기 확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호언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에게 너무도 좋은 분이시니까 예수님은 호언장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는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예수님에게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절대 부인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도 잘 알듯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호언장담했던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막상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이 되니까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약속했는데 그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이 배신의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고 나서야 그분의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하고 보니 예수님이라는 분의 존재가 얼마나 절대적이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분이었던 좋은 사람, 나에게서 좋은 사람이었던 예수님을 떠나보내고 배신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에게 좋은 사람이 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부인하니까 그렇다라는 사실이죠. 사실 우리는 이러한 후회하는 일, 이러한 어리석은 일을 우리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떠나보낸 후에야 후회하는 그러한 일들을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건강도 인생의 기회도 그리고 사람도 잃고 난 후에 후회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자신의 이기적인 그런 마음 때문에 또 죄악 때문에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일은 둘도 없이 어리석은 일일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는 어떠하십니까? 베드로처럼 어리석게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존재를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또한 어리석게도 예수님께서 붙잡으신 이 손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불신과 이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외면하거나 그분에게서 멀어지는 경우는 없으십니까? 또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냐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랑하지 않고 혹시 미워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눠주라고 하셨는데 움켜쥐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용서하라고 했는데 안 갚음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또 낮아지라고 하셨는데 교만할 때가 혹시 있진 않으십니까? 또 감사하라고 하셨는데 불평할 때, 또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셨는데 돈에 완전히 눈에 멀어서 하나님을 찾는 것 대신에 세상의 것을 찾고 있진 않으십니까?
이러한 일들이 마치 예수님을 마치 거절하고 부정하고 떠나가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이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자리에 혹시 예수님께서 내밀고 계시는 손을 잡지 않고 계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그것은 정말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살아갈 때에 분명히 이 세상에 힘 있고 물질적으로 완벽하게 풍성한 사람이 내가 당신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줄 테니 모든 물질과 모든 생활 환경의 모든 것을 도와주겠다고, 더 나아가서 보답받지도 않겠다라고 이끌어주겠다라고 손을 내밀어도 우리가 머뭇거리겠냐라는 사실입니다. 물에 빠졌을 때에 누가 구해주겠다고 내미는 손도 우리가 잡지 않겠냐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손을 내미시는데 그 손을 잡지 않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라는 사실이죠. 베드로는, 우리는 분명히 베드로의 결말을 알고 있지만 지금 말씀 나눴던 이 부분만큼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손을 잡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손을 뿌리치는 어리석은 행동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우리 손을 절대 놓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리석게도 그러한 실수를 할 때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처럼 그러한 실수를 분명하게 할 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때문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는데 왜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일은 절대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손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손을 놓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십니까? 풍랑을 잔잔케 하신 분의 손을 붙잡고 살면은 우리는 늘 언제나 든든합니다. 걱정이 없고 두려움이 없지요. 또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신 분을 모시고 산다면 우리는 정말로 든든합니다. 왜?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늘 양식으로 영혼을 채우시고 세상 양식으로 육신을 채우시는 분과 동행한다면 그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지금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는데 그 손 꼭 붙잡고 일평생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정말로 어리석은 행동하지 않으시고 후회할 일 하지 마시고 늘 감사 충만한 분들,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이토록 약속했는데 어리석고 후회스러운 일을 한 다음에 예수님의 부재 속에서 정말 힘들어하고 마치 그의 삶이 바닥까지 내려가서 헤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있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 번이나 같은 물음을 던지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무엇이라고 대답하는 줄 여러분 너무도 잘 알지 않으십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베드로의 이 대답은 굉장히 용기 있는 대답이었을 것입니다. 세 번씩이나 물으시니까 내가 마치 무언가 잘못 대답하고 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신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 번의 질문과 세 번의 답은 예수님을 부인해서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후회하고 정말로 그의 마음 가운데 너무도 큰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던 이 베드로의 마음을 치유해 주시는 세 번의 질문이며 세 번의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단순하게 질문과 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영혼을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질문이기도 하고 답이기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렇다면 왜 베드로가 회복되기를 원하셨을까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길 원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사랑이 확실하고 굳건해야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사랑이라는 것은 함께 있고 싶어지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함께 동행하고 싶어지는 힘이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싶으면, 사랑한다면은 늘 언제나 같이 있고 싶어집니다. 사랑하면 함께 있고 싶어진다라는 사실이죠. 심지어는 육신적으로 함께 있지 못하더라도 사랑한다면은 공간을 초월해서 사랑하는 사람들 많이 보았습니다. 옛날에는 펜팔이라는 것들도 했었고요. 지금은 옛날에 만나지 못하더라도 지금은 원거리, 장거리 연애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러한 모습들은 왜 가능하냐? 바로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이 진정한 동행을 이루어지게 만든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무엇을 요구하신 거냐? 바로 사랑 고백을 요구하신 겁니다. 사랑 고백. 그래서 베드로는 다시는 예수님과 멀어지는 어리석고 후회스러운 결정을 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도 베드로처럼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줄을 예수님께서 아십니다라고 정말로 자신 있게 고백하는 모든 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대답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가 누리고 그리고 우리 또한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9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라는 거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15장 9절에서 12절 읽었던 것처럼 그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품은 것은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냐면 예수님의 사랑의 품은 세상의 그 어느 곳보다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 안은 세상의 그 어떤 부유한 사람의 집보다도 풍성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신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과 동행한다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면 그 길은 어디로 이어지느냐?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집으로 연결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집이 어디입니까? 바로 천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그 길이 어디로 이어진다라는 거냐면 바로 천국 가는 길이라는 거죠. 아, 목사님 지금 설교하는데 웬 천국입니까? 아직은 안 죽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하게 계실 겁니다. 그런데 놀라진 않으셔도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대부분 당장 죽고 싶지 않은 건 당연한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그리고 우리 예수님 안에 거한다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동행한다면 우리가 서 있는 지금 이 자리가 천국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면 언젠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안식처로 데려가게 해주실 줄을 믿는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기를 원하시냐면 세 번이나 물으실 정도로 확실하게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확실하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베드로에게 주셨던 이 사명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요한복음 21장 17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떠난 것을 후회했던 사람 베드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서 사랑을 회복시켜 주셔서 그 사랑에 거하고 있는, 그 사랑 안에 있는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린 좋은 사람이 되는 것, 좋은 사람이 되어주는 것, 좋은 사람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명령하신 이 명령을 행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좋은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누구에게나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 양을 먹이라 하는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그 명령을 지켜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기꺼이 예수님을 위해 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한다고 말을 하는데, 사랑한다고 분명하게 말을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짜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진짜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부탁하고, 아니 부탁을 넘어서서 이것이 정말로 내가 가지고 있는 뜻이다, 이것이 나의 유언이다, 내 명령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진짜 사랑하는 것 아닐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글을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그냥 듣기엔 너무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 쉬운 말입니다. 뭐냐면 사랑은 상대방을 위하여 움직이게 되는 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상대방을 움직이는 힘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하여 움직이는 힘이라는 거예요. 움직일 수 있게 되는 나의 힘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을 위해서 움직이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움직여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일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된 이후에 무엇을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한다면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걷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무엇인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의 최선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한다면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이상의 것을 늘 주고 싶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이상의 것도 상대방에게 주고 싶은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사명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 어떤 제자와 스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스승이 세상을 떠난 후에 제자가 스승께서 당부하신 일을 열심을 다해 감당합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감당합니다. 제 몸을 사리지도 않고 감당합니다. 위험도 무릅쓰고 감당하고 그 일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그 일을 감당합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스승도 이미 다 떠나갔는데 왜 그렇게 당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 지금 이 시간에 일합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가 대답하는 겁니다. 우리 제자의 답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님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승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죠. 저의 모든 일은 그분이 저에게 주신 사랑에 대한 보답이고 또한 스승님을 향한 저의 사랑 고백이랍니다. 그리고 그분이 맡겨주고 가신 일을 하는 순간 저는 그분과 함께 있게 됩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 계시지 않지만 그분을 위해 일할 때에 저의 마음속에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를 보면 누구의 표현이고 누구의 대답인 것 같습니까? 베드로의 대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의 대답이 우리의 대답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말씀의 주인공이, 대답의 주인공이 베드로일지인데 지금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살고 있고 예수님과 동행하겠다라고 다짐하고 나가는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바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 전파의 사명, 사랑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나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할 때에 예수님은 우리와 분명하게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길 축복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한다면 그때 예수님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의 손을 절대 놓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선교를 하는 현장에도 가 계실 것이고, 지금 새생명 전도축제 기간인데 정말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에게 다가갈 때에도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우리 주님과 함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의 모든 것에 관심 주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의 모든 것에 관심 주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긴다면 교회를 위해서도 관심 주고 기도하며 정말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도 생길 것이고, 자연스럽게 교회를 소문내고 싶어하는 마음도 생길 것이고, 자연스럽게 우리 교회가 소문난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모두가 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서 세 번이 뭡니까? 세 번, 네 번, 다섯 번, 10번을 물으시더라도 정말로 그 마음 흔들리지 않는 고백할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세한의 가족 여러분, 누구보다 더 열심히 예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보다 더 뜨겁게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보다 더 뜨겁게 헌신적으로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